저 이제 아마추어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요.
아,
오늘 강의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기본적인 자세부터 풋볼의 기본이 뭔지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기, 기본. 네.
그냥 이렇게 그냥 서서
네. 아, <laughs>
그냥 이렇게 치면은
네.
안 돼요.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이러면 공이 나가요, 안 나가요?
아, 안 나가죠.
안 나가죠. 세팅 다시 하세요.
네, 네. 다시. 네, 들고, 들고 있을래요?
아, 강산대다. 내가 왜 들어야 돼? 그냥 그 틀 없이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
제가,
그 정도는?
네, 네.
제대로 하죠.
제가 배우는 입장이니까 되게 겸손하게.
네. 시끄러워요. 지금 시간 빨리, 빨리 드세요.
네.
자, 이렇게 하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실수, 이게 처음 포켓볼 접하시는 분들 실수를 이걸 많이 하시는 거야.
네.
근데 그냥 기본은 이렇게 하면은
네. 와. 아. 걔 못하네요, 그냥.
이게 지금 이렇게
아니, 뭐, 뭐.
들어갔죠, 지금. 아, 지금 어떻게 된 거죠, 그러면?
아니, 제가 할게요.
네.
나오세요.
네. 네?
네. 자, 이제.
네. 야.
각도 맞죠?
어, <laughs> 초보는 아니죠?
네? 저 선수예요.
아. 네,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.
자세는 이렇게 딱 저기 있으면은 눈을 딱 친 거예요.
네. 네.
탁! 꼭지를 끼고 이거를 각도를 잡아야 돼요. 약간 가운데를 보듯이
몇 도로 각도를 해야 돼요?
오십 도 정도
아, 오십 도.
해서
와, 이게 안 맞기를 제한 거죠. 어, 이런 묘기를.
아,
와, 역시 프로 선수답게 이걸 안 맞추고, 와, 이렇게 지금, 아.
이렇게 하면 네, 이렇게 하면 돼요. 아, 느낌 아셨죠?
이게 제일 힘든, 맞추는 것보다 힘들다는.
네, 네. 이번에 제가 맞추는 걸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. 아, 또 맞추는 게 제 전문이거든요, 사실.
네.
잘 보세요. 잘 보세요.
아, 미치겠네.
잘 보세요.
네.
네, 맞춰가지고 그냥.
어? 네, 제가 할게요. 나 어차피 종민, 종민 선수는 아마추어 선수잖아요.
네. 네.
제가 그냥, 그냥 보여드릴게. 너무 또,
근데 이거, 이거 영상 계속 찍는 거 맞아요?
음, 음.
형님. <laughs> 형님. <laughs> 형님.
아,
저 일 대일 해보는 거 어때요?
근데 힘들다.
<laughs>
우리 일단 이거부터 제대로 한번 해봐.